안녕하세요. 저는 알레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니콜입니다.
So today we will go on the streets and prank some Koreans with like mean comments. So let's go. 저기요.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I got this. 이거 영어로 설명해 주세요. 이거 받았는데 잘 이해 못해요. 아, 저기요. 이거 받았는데 잘 이해 못해요. 좀 설명해 주세요.
Could you translate this for us, please? Because we got this under our channel.
Yeah.
욕이에요.
욕, 뭐?
Bad language.
Get bad language.
Language. 아,
좋지 않은 뜻.
욕하는 거.
아, 이거 나쁜 말.
아니, 네, 그냥 안 좋은.
나쁜 말? 아, 그럼 설명하면 안 돼요?
아, 근데 별거 아니에요. 그냥 넘겨도 되는 말이어서. 이거 그냥 삭제하시.
한국말 할 줄 아세요?
네, 조금만요.
좋은 말 아니에요.
네.
욕이어가지고.
아, 무슨 욕?
좋은, 그냥 욕인 것 같아서 이해 안 하셔도 돼요.
이거 많이 받았으니까 meaning?
Oh, really?
아, 이거 이거 그거 안 좋은 뜻인데.
욕한 거야? 욕한 거야?
욕한 약간 이거 너 이 새끼 나라로
무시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아, 네.
네. 아, 알아서 좋으실 거 없을 것 같아요.
네.
나쁜 말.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그냥 삭제해도 그냥 넘겨도 되는 말이어서.
안 하셔도 돼요.
네.
꺼져 이쁜 척. 아이고. 안 좋은 뜻인데. 아니야 이거.
매우 안 좋은 뜻인데.
아, 설명해 주세요.
이쁜 척 한다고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왜 이쁜 척을 하냐?
아니, 그러니까 영어로
영어로 해달라고. 약간 이런 거예요.
돌려봐.
Go to home 약간 이런 느낌.
Go to home?
Yeah.
Ah, to my country. Like, Ah,
Go to country.
Why you here Korea?
Ah, wait. Ah.
그러니까 very bad. Don't think about it.
Yeah. Okay. Thank you a lot. <laughs> Thank you.
이거 삭제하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케이. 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